오!
아, 저분들.
아, 아줌마들이 좋아하게 생겼다.
고승덕 씨도 좀 닮은 것 같아요.
하필 고승덕이야.
그날 저희 집에서 둘이 같이 방송을 봤어요. 그 방송을 보면서도 또 싸웠어요. <laughs> 그것 때문에 남자친구는 자꾸 자기는 잘못이 없다고 하고 또 그날 또 싸워가지고 기분 나쁘게 또 휙 가버리는 거예요, 집에.
아니 근데 남자분이 계속 표정이 안 좋으신 게 제가 보기엔 분명히 이 사연에 소개된 내용과는 달리 할 말이 있는 것 같아요.
그치.
예, 맞습니다. 네, 일정 부분 조금 항변을 하려고.
그렇지.
네, 하시죠.
좀 사실과는 달라요. 사실 그 미용실이라는 그 아지트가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 15m 정도밖에 거리가 떨어져 있지 않거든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들락날락하면 당연히 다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미 결혼한 사이도 아니고 아직 젊은 청춘 남녀고 어제 힘든 거 아니야. 어제 힘들었던 거 아니냐.
괜히 이렇게 짓궂게
괜히 이렇게 짓궂게 장난을 많이 계속 치실까 봐 그냥 뒷문이 아니라 정상적으로 나 있는 길인데 그쪽으로 이제 다니자, 통행을 그쪽으로 하자라고 이제.
그래요.
난방 어떻게 했어요?
집에 있는데 그 당시에 제가 돈을 안 받고 제가 같이 운동을 한 거였기 때문에 그런 고마움의 표시로 밥도 사주시고 뭐 난방도 사주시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저기 지금 제작진이 그러는데 그래서 요즘은 여자친구를 위해서 초등부만 맡고 있다고.
브라보. 노력 많이 하고 계시네요.
사실 트라우마 같이 좀 큰, 영향이 좀 커서 그게
남았구나.
정말?
사연 올릴 거다 이거 분명히 나는. 그래서 제가 올리지 마라. 그 당시 시대적 상황이
시대적 상황이요.
사회 분위기가 미래라는 방송을 앞두고 있었고.
어떻게 격동기였나요?
네.
본인이 그걸 다
그 당시에 정말 그랬습니다. 예, 그 당시에 그래서 이거 분명히 이거 하면 아줌마와 뭐 젊은 청년 이래가지고 방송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보내지 마라 그랬는데 제가 잠깐 한 3일 정도를 서울 갔다 온다고 비웠거든요.
그 사이에.
그때 그 사이에 딱 올린 거예요. 많이 힘들었어요. 앞으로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
네.
얼마 전에 첫 일이었다면서요.
네.
저 앞에가 그 약사.
그래, 그때 부자처럼 입었던.
예, 이혼생 중계. 예,
어디서 많이 봤다.
내가 볼 때 옆에 분이 여자친구?
그런 거 같네요.
여자친구 생겼어요?
아니요, 여자친구 지금 없습니다.
그건 뭐야?
아, 그거 뭐예요?
모르시는 분인데.
아니, 우리 의자가
그때도 모르는 사람이었어.
가까워.
둘이가 애인 같아 지금.
아니, 오늘 어땠어요? 이렇게 보니까 아, 좀.
아, 저는 근데 오늘 와서 뭐 저는 시스타 봐가지고 만족하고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옆에 여자분
되게 예쁘신데.
아, 여자분이요? 되게 미인이신 것 같으세요.
Oh my god.
둘이 잘 될 것 같아.
아니, 오늘 여기는 어떻게 오게 된 거예요?
아, 저는 K베이에서 선글라스를 끼고 있어서 레이싱 모델.
맞아.
몸매 좋은.
남자친구 안 생긴다는?
네네.
그러시구나. 그때 선글라스를 껴서.
많이 하는. 그때 오빠들이 되게 좋아했어요.
다 정지.
그때 맞아. 딱 TV가 있었고 사람들이 와 몰려들었는데 저분이 딱 마침 말씀을 하시게 된 거예요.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오빠들이.
효린 씨.
그랬나?
응.
정말 좋아했어요.
알겠습니다.
자, 대림미술관 도슨트. 예, 그렇군요. 자, 마피아 사연남.
오!
누구야, 누구요?
그때 왔었잖아.
네.
그때 왔었잖아.
자, 한양대에서 번호 받아서 MC 시키는 대로 했다가 낭패 본 친구 누구였죠? 아, 근데 남자가 뭐라 그랬었죠, 그때?
연락 안 했고.
연락 안 했고.
그래서 전국적으로 좀 차였던 기억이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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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금은요?
지금은 남자친구 있어요.
에이, 그럼 됐지 뭐. 네. 홍대 빙수집 대학생.
네, 홍대 빙수집. 일어나봐, 일어나봐요. 맞아, 거기 있었어요, 둘이.
네, 그 오빠. 그 오빠 아닌가?
동네 오빠, 동네 오빠.
저 그거 안 씁쓸했는데 씁쓸하단 자막 넣어주셔갖고 그 짤 생겨서 애들이 짤로 써요. <laughs> 그러니까 뭐 말만 하면 씁쓸 막 이렇게 막 집에 가라고 막.
아, 웃긴다.
그래, 아, 이것 때문에 재밌는 추억거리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하세요.
귀여운데?
잘 만나고 있어요?
아, 그게 그
지금 새로 씁쓸로 짤 쓸 것 같은데 표정이. 네.
그게 그때 제가 막 그랬잖아요. 그 오빠 되게 여자들이랑 친하다고 했더니 그 신동엽 삼촌께서
네. 네.
그 오빠는 게이다 이래갖고 그 오빠 별명이 게이 오빠라고.
그 오빠 페북에도 이제 게이세요 막 이렇게 올라갔어요.
게이
진짜 게이는 아니고요. 곧 있으면 군대를 간다고.
그 오빠 게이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네.
저 그리고 유세윤 오빠 팬이에요.
그래. 근데?
저 그 중2병 영상도 다 봤어요.
아, 중이병이요? 그건 아니야. 자, 알겠습니다. 자, 지난 1년 동안 마녀사냥 앞으로 온 그린라이트 사연만 몇 통이라고요?
31,240통.
뭐 여기저기서 정말 많이들 보내주셨죠.
네.
전 세계.
진짜 그런 거 있어요. 애들끼리 모여 있으면 막, 아 이런 게 있다 저런 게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좀 습관처럼 말하는 것 같아. 아 마녀사냥이 진짜 이거 내보고 싶다고. 이런 말 되게 많이 하니까 언니랑도 막 무슨 얘기 하다가 이거 마녀사냥이 한번 내보고 싶다 이러고 그런.
지금 그러니까 동료 연예인 중에서 누가 이렇게 지금 관심을 좀 보이는 것 같은데 저기 관심을 보이는 건가 안 보이는 건가 뭐 이런 거예요?
뭐 네, 그런
그런 것도 포함되고.
근데 우리 마녀사냥 때문에 그런 거 있잖아요. 서로 동료들끼리도 뭐 조금 호감하면 너 뭐 그린라이트야? 뭐 이런 말씀.
그런 거는 안 해요.
내가 이래서 시스타 애들 별로라고 얘기했잖아.
왜 솔직하고 좋아?
받아주지. 자, 그동안 저희가 그 3만 개가 넘는 사연 중에 143개의 그린라이트 사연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후일담을 좀 체크해본 결과 타율이 나왔답니다. 오. 자, 각자의 타율. 앞으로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거는 좀 믿을만하다가 되겠죠.
그렇죠.
그 그린라이트 잘 맞추는 사람이니까.
공신력.
용하다. 자, 1주년 기념 그린라이터에 당첨된 사람에게는 골든 그린라이터로 바꿔준대요.
아, 이거를?
오!
진짜?
어!
야, 그럼 우리도 해줘야지.
대박이다.
우리도.
결과 보여주세요. 결과 보여주세요.
허지웅? 앞으로 이거 쓰는 거야.
이거 빼 거죠?
야, 빼, 그거. 빼. 어디 켜봐.
잘 들어와, 잘 들어와.
야, 무슨 레이디 가가 같아.
근데
간지난다.
그래, 비관적인 애가 확률이 높은 거야.
저는 맨날 되게 비관적이셔가지고 많이 안 뽑히실 줄
그래.
원래 세상은 그렇게 블링 블링한 게 아니야.
알았는데.
정신 똑바로 살고 살아.
블링 블링 자꾸 그런 얘기 하지 마. 블링 블링 그러네. 세상은 블링 블링.
아니 근데 정면에서 보니까 되게 초라해 보여요. 양쪽에. 진짜 너무 위험해.
은근히 촌스러워 보이는데 제가 볼 때.
야, 내가 2등이네.
잠깐만. 허지웅 씨가 42.95%, Sung si kyung 42.59, 유세윤 35.2%, 샘 32.5%, 신동엽
왜냐면은 동엽이 형은 일단 사연 시작하면 바로 끼거든.
이게 많이 끈 사람이야, 많이 끈 사람.
그럼 오늘 사연자분들 모시고 그린라이트를 꺼줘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사연 듣다가 아, 이건 사랑 잠시 멈출 필요가 있다 생각하면 그린라이트를 꺼주면 됩니다.
아, 하기 싫다. 이것도 못 받고.
우리 할 필요 있나? 뭐 허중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이거 하나로 그냥 종합해서 끼고 끼고 하자. 자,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 문자 참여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린라이트 끈다는 1번, 안 끈다는 2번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 드릴 겁니다. 자, 그럼 그린라이트를 꺼줘. 사연 주세요.
신기해.
안녕하세요. 26살 여자입니다. 사귄 지 4개월쯤 된 30살 남친이 있어요. 제가 좀 예민한 편인데 남친은 덩치도 그렇지만 성격도 곰 같아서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 싸울 일은 잘 없어요. 아니, 없었죠. 얼마 전 데이트 중 남친이 지갑을 놓고 자리를 비웠어요. 제가 쓴 쪽지를 살짝 넣어두려고 지갑 제일 안쪽에 손을 넣었는데 뭐가 있는 거예요. 폴라로이드 사진이었어요. 아마 전 여친인 것 같은데 둘이 뺨을 맞대고 찍은 사진이었죠.
순간 멍했어요. 길게 연애했다더니 아직 못 잊었나? 그때 남친이 왔어요. 이게 뭐야? 지갑에 있던데. 그랬더니 아무렇지 않게 아, 이게 여기 있었네 하하 하면서 주머니에 넣더라고요.
주머니에 넣어.
제가 계속 쳐다보니 잠깐 어색해하더니 아, 버릴게 버릴게 하곤 쓰레기통에 넣네요. 뭐 그닥 미련은 없어 보여서 그냥 넘어갔어요. 그리고 얼마 후 둘이 바닷가 갔다가 처음으로 남친네 집으로 갔어요. 짠말 씻느라 샤워하러 들어갔는데 세면대 위 찬장을 열어보니 칫솔이 두 개인 거예요.
정리 좀 하지.
누가 봐도 여자 칫솔, 그리고 여자 샴푸, 헤어팩 제품. 남친은 머리도 짧고 남자들 트리트먼트 같은 거 안 하잖아요. 리본
왜 안 해?
왜 안 해? 한 사람
난 안 해.
아니, 안 해.
기분이 좀 그랬어요.
난 절대 안 해.
전 여친 거 아니겠어요?
안 하겠지.
난 절대 안 해.
근데 열어보고 한 거 이상하게 볼까봐 잠자코 있었죠.
못해, 못해.
하고 싶어.
씻고 나왔더니 귀여운 잠옷 바지를 주더라고요. 여동생 거라고. 가끔 어머님이 같이 빨아다 주신다길래 그런가 했죠. 쓸데없이 예민해 보이고 싶지도 않았고요. 그런데 한 달 후쯤인가? 남친 집에 익숙해져서 밤에 남친 퇴근을 기다리고 있는데 남친이 여권 좀 찾아봐 달라고 전화가 왔어요. 책상 서랍이랑 베란다의 박스들을 뒤지는데 남친의 추억 상자가 있더라고요. 전 여친이 쓴 손편지, 카드, 그림, 크고 작은 선물 같은 것들이요. 이걸 왜 이렇게 모아서 간직하고 있지 싶었어요. 저는 헤어지고 나면 싹 다 정리해서 버리는 편이거든요. 그래야 마음 정리도 되는 것 같아서요. 미련 남을 땐 일부러 태워버리기도 해요. 아, 물론 고가의 선물은 고민되기도 했지만요. 암튼 불편한 마음으로 상자를 닫으려는데 사진이 눈에 띄었어요. 둘이 찍은 사진을 보는데 뭐 헤어진 사이라 그 자체가 열받진 않았어요. 근데 사진들 중 그 잠옷 바지가 있었어요.
이건 진짜 기분
과거에 연애하진 않아요. 저도 과거 있고요. 근데 전 여친의 흔적을 갖고 있고 이렇게 무심하게 행동하는 건 뭐지? 기분이 나빴어요. 제가 뒤져본 게 될까봐 상자 얘기도 못했는데. 암튼 그리고 그 무렵 남친 폰으로 같이 DMB를 보고 있는데 문자가 하나 왔어요. 화면 위로 내용이 조금 보이는데 매형 지난밤 고마워 여기까지만 보이더라고요. 매형? 이상한 촉이 와서 누구냐고 했더니 전 여친 동생이래요. 어려서부터 봐서 자기 잘 따른다고 취업할 때 돼서 상담을 해줬다는 거예요. 저장도 처남 1로 돼 있더라고요. 순간 열받아서 헤어진 사이에 무슨 동생까지 챙기냐고 화를 냈더니 전 여친이랑은 연락 한 번도 한 적 없다고 그냥 동생 같은 애라고
처남 1.
동생이 둘인 거야, 그러면?
투덜거리면서 삭제하더라고요.
남동생이.
처남 1, 2 둘 다 삭제하게 했어요. 걔들에겐 연락처 있을 테니 소용없을 수 있지만 이건 정당했다고
처남이 1, 2가 있어.
전 여자친구의 동생인 거네.
봐요. 남친이 무심한 건지 미련인지 판단이 안 되네요.
전처남이.
또 남친이 친한 무리가 있는데 요번에 소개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만나보니 다들 좋은 분들이고 재밌고 유쾌해서 금방 친해졌어요. 남친이 옛날에 외국 생활을 오래 하다 들어왔는데 그때 이 친구들 덕분에 적응도 하고 도움도 많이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최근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어요. 이 사람들 다 그 전 여친의 동창이거나 한때 지인들이라는 거예요. 한국 오자마자 그 전 여친 사귀면서 인맥을 쌓았나 봐요. 그걸 알고 제가 황당해하자 남친은 전 여친은 이 사람들과 잘 안 본다고. 전 여친 때문에 만나긴 했지만 이제 완전 자기 사람들이고 자기랑 더 가깝다고 하네요. 이제 네가 이 사람들과 잘 지내면 된다고요. 저는 인연이 끝난 사이면 그로 비롯된 친구 관계도 깔끔히 정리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어떻게든. 하다못해 누구 생일 파티를 하더라도 한 번은 보게 될 수 있는 거고 불편하지 않겠어요? 이렇게 미련인지 무심한 건지 모르게 전 연애의 흔적을 간직한 남친. 제 속은 썩어 문드러지네요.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유세윤 씨랑 쌤만 불을 껐네요. 왜 불을 껐어요, 쌤?
아, 헤어졌으면 그 물건 가지고 있는 게 전 그거 이해 안 가거든요. 사진 남아 있는 게 그 정도 이해하지만 잠옷 막 이런 거 이 뭐가 정신적으로 조금
정신적으로.
나왔다 나왔다.
정신적으로 뭐가 좀 이거 그 이별이 끝까지 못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아직 미련을 갖고 있는. 놓지 못하고.
그래도 매형이란 그 호칭도 그냥 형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왜 그다지 매형하고 있는지.
그건 천한 문제죠.
그렇죠. 유세윤 씨는 왜 껐어요?
저요. 뭐 일단 이 사람이 자기네 집을 뒤지게 하면 분명히 그게 나올 텐데 그 정도로 무심한 남자라면 연애에도 무심할 것이다. 이게 그래서 전 되게 나쁘게 생각하는 버릇도 있거든요. 끝까지 나쁘게 생각해보면 전 여자친구랑
일부러 그런
아직 헤어진 그러니까.
완전히 헤어진 것 같지가 않아.
다시 돌아오는 걸 기다리는
잠깐 그
완전히 헤어지지 않았는데 그 여자의 잠옷을 새 여자친구의 잠옷이라고 주는 그 멘탈은 그 멘탈은
일합시고 좋다. 일합시고.
진짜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그건 거의 신의 영역이죠.
근데 그게 만약에 바람둥이라면 그럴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 충분히 그럴 수 있지.
바람둥이를 몰라서 그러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얼마나 꼼꼼하고 기억력 좋고 철두철미하고 술 많이 안 먹고
바람둥이 절대 바람둥이 티가 나지 않아. 그럼.
그리고 뭐 목욕탕에 여자 머리카락 같은 거 절대 남기지 않고
대단해요.
그래서 난 이게 메시지인 거 같기도
그렇게 해요, 원래.
메시지?
하고, 메시지일 수도 있다는 거야.
헤어지자?
너를
별로 안 좋아한다?
프리스타일로?
진심으로 만나는 게 아니야.
그냥 내 여친 중에 하나.
이건 거의 사이코형.
그러니까 저기 뭐야. 이세윤 씨가 좀 사이코틱해요. 여러분 이해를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남자분은 너무 둔하고 너무 이거에 대해서 예민하지 않은 편인데 여자분은 또 여자분대로 또 너무 예민한 편인데 그렇다고 해서 예민하거나 이거 이렇게 뒤져봤다거나 이런 모습을 들키기가 싫었던 거예요.
알아서 상처받고 있는 거죠. 예. 그렇지, 또 얘기하기 뭐하고.
쓰셨는데 계속 쓰신 게 쓸데없이 예민해 보이고 싶지 않았다고 계속 얘기하는 게 사실은 예민한데 그 모습을 인정하는 게 너무 스스로 두렵고 그 다시 역으로 올 반응에 대해서 너무 두려우니까
저는 이런 생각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여자분 너무 스트레스가 받아서 말을 하고 싶은데 이 남자분을 너무 좋아하니까 자기가 이렇게 말하면 이 남자분이 떠날까 봐 말을 못하는 거 아닐까요?
네. 뭐 그런 면도 좀 있죠.
효린 씨는 어때요? 뭐 이렇게 사랑하다가 헤어지면 좀 정리를 하는 편이에요? 아니면 그 대신 이렇게 들키진 않겠죠?
저도 무신경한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들켰을 때 오히려 좀 뻔뻔해요.
그래.
아, 어떻게?
아, 그러니까 아니 왜 있을 수도 있지 뭐.
내 옛날 남자친구가 있던 거야.
그러니까 이런 타입인 거야. 그러니까 이게 들킬 만한 그런 게 아닌 거야.
약간 비슷한 타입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아니지.
아직 헤어진 게 아니네.
왜냐면 내 마음에서 떠나고 내 마음만 정리를 하면 되지 나는 굳이 물건까지 정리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제가 옛날에 3년 만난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제가 그 남자친구 때문에 알게 된 친한 친구가 있었어요. 그 남자의 친한 친구.
네.
근데 제가 그 친구랑 아직도 친구거든요.
남자예요?
남자랑은 헤어졌지만.
남자?
네, 남자랑 헤어졌지만. 근데 저는 왜
주변을 다 정리해야 되는지.
그걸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해야 되는 건 없지. 그런 당위는 없지.
아니 보통 저는요. 오히려 물건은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쳐도 사람 인간관계는 좀 되게 치사하다 싶을 정도로 완전 다 자르거든요.
진짜?
완벽하게 다 잘라. 쳐다보고 싶지도 않아요, 진짜.
왜?
요만큼이라도
항상 안 좋게 헤어지셨어요? 그런가 봐.
소유야, 잘한다.
나이스.
아니,
아, 그러면 원래 막 이렇게 되게 막 헤어질 때 사람과 사람이 사랑하다 헤어지는데 좋게 헤어져?
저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연인 사이에서 헤어지면 아 내가 미쳤다고 걔를 만나가지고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하잖아요. 그럼 저는 그런 게 이해가 안 가요. 어쨌든 사람을 만났던 것도 어쨌든 제가 배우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나쁜 사람을 만났었으면 다시는 그런 사람을 안 만날 수 있게끔 미리 배운 거라고 생각해서 전 지금까지 만났던 사람들이랑 헤어지고 아 내가 걔를 왜 만났지 이렇게 후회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게
주변 사람들 정리하는 사람과 정리하지 않는 사람들 이렇게 나뉘어져요.
아, 그리고요.
뭐가 옳고 그른 게 아니라.
옳고 그름은 없지.
오빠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싹 정리를 하잖아요.
나는 완전 스와이프
삼족을 멸하는 스타일이고.
아, 제초제까지 뿌려가지고 완전히.
아니 제가 무슨 죄가 있는데요?
아니 근데 그런
사돈의 팔촌인 거야.
되게 이기적인 것 같아요. 갑자기 든 생각인데 저는 정리 안 할 것 같아요. 저는. 저 같은 경우 만약에 닥치면 저는 정리를 안 할 것 같은데 제 남자친구 안 하는 건 싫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기적이야. 그러면 안 돼.
그렇죠. 소유 빼고 나머지 다 그냥 계속 만나서 같이 술 먹고 놀고 놀고. 근데 그게 꼭 단둘이 만나는 게 아니더라도.
단둘이 만나는 거 아니면 또 괜찮아요.
아니야, 단둘이 안 만나도 같이 만나기 시작하다 단둘이 만나게 되는 거야.
유지가 안
그러니까 위험도가 커지는 거지.
단둘이 만나는 건 진짜 좀 이상한 거죠. 그거는.
그런 사람도 있다?
네.
아니야, 영화 본 거야.
아니야, 커피 한 잔 마신 거야.
아니, 맥주 한 잔 했어, 맥주 한 잔 했어, 그냥 맥주 한 잔.
너랑 헤어졌잖아. 너랑 헤어졌는데 뭐 어때?
아, 얄미워.
제일 잘해, 유수윤이.
아니, 근데 우리가 딱 발견했을 때 제일 기분 나쁜 품목이 뭘 것 같아요? 만약에 잠옷?
잠옷 진짜 기분 나쁜데?
근데 저는 만약에 잠옷을 딱 줬어요.
입을 이유는 없지.
네.
그런데 어? 왜 여자 잠옷이 있지?
네.
라는 의심을 안 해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아, 진짜?
칫솔 있네?
그냥 해. 전 여친 건데 그냥 해.
시원하네.
저는 남자친구 믿어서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의심을 잘 안 하고 오해도 잘 안 해요. 이해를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럴 수도 있지.
굉장히 훌륭한.
근데 막 그러면 만나서 헤어지는 이유 중에 제일 결정적인 이유가 뭐예요? 아, 이건 내가 도저히 못 참아서 헤어져.
그 남자친구의 존재를 까먹는 게 아닐까?
얘가 남자친구였는지를 까먹는
이게 누구지 이게?
아, 그 상대방이 무심하다는 느끼겠다.
상대방이 헤어졌을 때가 남자친구보다 친구를 더 너무 좋아해서.
그래서.
근데 제가 볼 때 이렇게 남자를 편하게 해주는 스타일은 자신도 편하게 해주길 바라거든요.
그렇지.
반대적으로.
맞아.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새로운 연인이 생겼는데 그 옛날 친구들 안 만나면 안 되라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원하는.
저 싸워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헐렁하게 해주면 너도 날 헐렁하게 놔줘야 돼를 요구하게 돼 있다니까요.
근데 나도 내가 터치받고 싶지 않으니까 나도 터치를 안 하는 거지.
않은 만큼.
그 전 남친이 줬던 선물 중에서 만약에 이제 좀 고가의 선물이에요. 이거는 버려야 될 것 같아요.
효린 씨 그냥 둬요. 그죠?
고가의 선물 받아본
고가의 선물 받은 적 없어요.
아, 고가의 선물이 없었어요.
저도 없었어요.
준 적은 있어요?
저는요? 뭘 없.
그러면 선물 다 정리했어요? 헤어지면은 다 버렸어요?
선물 받아본 적 없어요?
아니, 효린 씨 연애할 때 뭐해요?
뭐 주고받질 않나 봐.
연애할 때도 남자친구랑 둘이 노는 거 말고 친구들이랑 다 같이 어울려서 노는 거 좋아해요.
주고받질 않나 봐.
아, 둘이 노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
소희 터졌다.
심심해요.
둘이 있으면 심심해요. 그러면 왜 사귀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만 볼 거면 이렇게만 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보통 아, 이 사람을 내 거로 만들고 싶고 다른 사람도 내 거이고 싶고
그래.
뭐
아니 단 둘이 만날 때도 있는데 단 둘이 만나서 놀 때보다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놀 때가 더 좋아요.
노는 거 이상의 뭔가
지금 제가 옆에 지켜본 결과 언니 지금 말귀를 잘 못 알아먹은 것 같아요. 지금 오빠들이 질문하는 것과 지금 자기 생각이 달라서 그렇게 말한 것 같아요.
그럼 둘이서 단독 데이트나 뭐 영화 보러 가는 거, 뭐 식당 가는 거 그런 거 전혀 없는 거예요?
아니, 그런 거는
해요.
거짓말하네요 지금. 거짓말하지.
아니 할 거 다 하고 그냥 잘 만나는데 제일 큰 문제는 일단 저도 제가
친구들만 챙기는구나. 친구들이 중요하고.
그래,
이제 그렇게 따졌을 때 상대방은 아 내가 1순위가 아니구나라는
보통 남자들이 친구 챙기고 여자들이 둘이 좀 같이 있으면 안 돼?
이게 완전 남자들이
둘이는 재미없어요.
맞아요. 저는 거의 그랬었어요. 남자들이 저한테.
거꾸로.
제발 둘이 있으면 안 돼? 아니면 그냥 둘이 보면 안 돼?
그랬더니 그럼 뭐라 그래요? 재미없어 그래요?
싫어.
잠깐만 끝까지 여럿이 있는 게 좋아요?
아유, 어디로 가니?
정말.
자,
얼굴에 생기가 막.
갑자기 눈이 초롱초롱하면서.
소영은 뭐 어떤 물건 발견하면 좀 제일
사진 이런 거 설명해주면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 칫솔 있으면 전 그 칫솔 버릴 것 같아서.
아니, 이렇게 변기 땅에 됐으면 되잖아요.
그래도 되고.
아니 근데 남자친구
이렇게 해지게.
변기 닦고 다시 꼽아놔.
아니 그러니까 물건은
너 사이코 아니야?
사이코야. 네가 사이코지. 왜 그래?
얘 내가 그래!
이 사이코.
복수하고 싶어.
사실 저도 옷장 속에 그 20살 때 <laughs> 받은 되게 정말 고이고이 쓴 편지들은 좀 있어요.
많죠?
근데 한 개인에게 소중한 추억이라는 거는 누구도 뭐라고 할 수 없는 부분일 수도 있기 때문에 너 왜 나는 이걸 버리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넌 왜 갖고 있어? 라고 사실 말할 수는 없는 부분 같지만 그걸 간직하려면 그만큼의 책임은 필요한 거죠. 칫솔 막 놔두고 이런 행위는 사실 좀
그렇죠. 자, 여러분, 아마 다들 비슷한 생각일 거예요. 남자친구와 헤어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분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걔 자는 거 너무 웃기지.
자는 거를 좀
걔 이러고 자, 이러고.
아니, 써 있어.
아우, 귀여워. 아까 계속.
나 요새 저러고 자지? 고양이 같다.
여자들이 다가갈 만한.
배를 한번 만져보고 싶거든.
진짜 통통해요.
윈디.
느낌 되게 좋아.
결과 보여주세요. 5명, 5명.
네.
어땠어요, 효린?
저요?
네, 여럿이 노니까 좋았어요?
재밌죠, 그래도.
단둘이 있는 거 아니니까.
단둘이 하는 토크쇼 되게 힘들어하길래.
아, 재밌었어요. 근데 제가 연애를 너무 이상하게 하는 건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네.
수요 씨는요?
아, 저는 일단 지금 제가 여기 있는 게 너무 신기하고요. 마녀사냥을 진짜 진짜 자주 봐요. 못 보면 꼭 재방송으로도 챙겨보고. 그래서 진짜 나오고 싶었는데 솔직히 좀 무서웠어요. 근데 오늘 다행히 1주년이라 저희가 대답할 게 별로 많이 없었어서 좀 재밌었는데 전 고정하고 싶어요.
그래요?
네.
조만간 뭐 무슨 특별한 날 아닌 정말 지극히 평범할 때 한번 저희가 모시겠습니다.
지루하고 이슈가 필요해요.
예, 그래요.
샘 해밍턴 또 오랜만에 나와줬는데 어떠세요? 친정이라고 해도 될까요?
지금 솔직히 조금 어색하긴 하는데요. 오랜만에 왔으니까 또 반갑고 또 이런 자리에 참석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거예요.
별다른 일 없으면 다음 주 금요일 밤 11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허지웅이 좀 힘들어야 우리 프로그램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3대1로 싸워봅시다.
여자분들은 배 만지는 거 싫어한다고.
두 개를 같이 만드는 거 어떨까요?
뭐야,
여자 있지 않아요, 혹시?
난 아이유가 좋더라.
가슴 터질 것 같아.
뭔가 다 잘못됐어.
행복하지 않아야 돼, 허지웅은.
아침마다 눈을 뜨면 풀 메이크업 상태로 자고 있더라고요.
제발 좀 민낯 좀 보여줘.
대부분의 여자들이 눈썹이 없어요.
아니, 근데 그게 뭐가 중요하냐고.
저 말도 싫지 않아요?
화장으로 나를 감출 수는 없는 거잖아요.
티를 내면 안 돼요.
그러면은
나는 그게 민낯이 좋더라고.
찍지 마세요.
아니 그래, 우리 한 100개 정도 하자, 100개 정도.
다 헤어진다.
집에 못 갈 줄 알았다.
오늘 왜 이래?
평생 잊지 못할 아름다운 추억 만들어볼래?